지난 19일 서울 5대 대학병원 전공의들이 사직서를 집단 제출하고 파업을 예고했습니다. 그중 신촌에 위치한 한 대학병원 전공의들은 하루 먼저 집단 행동에 돌입했는데요. 의료 공백이 예상되는 해당 병원의 상황은 어땠을까요?
6시 반부터 사람들이 꽉 찼어요. 불안하다는 거예요.
환자들이 불안에 떨고 있답니다.
손녀가 오늘 CT 촬영하기로 돼 있는데 이 파업 때문에 취소가 됐어요.
진료와 수술이 줄줄이 취소되고 있었는데요. 해당 병원이 일정 조정에 들어간 겁니다.
제가 환자인데 엄청 기다리고요. 교수님들이 없어서 간호사분들이 대신 설명해주고 한 일주일 내에 이제 조직검사를 해야 되는데 3월 5일 날로 날짜 잡혔어요. 엄청 불편해요.
해당 병원의 속사정은 어떨까요?
저희 아직까지는 입장이 없습니다. 지금 대책해오고 있고요. 응급수술은 무리 없이 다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곧 예정된 수술의 절반을 취소하거나 연기하겠다고 발표한 해당 병원.
서울에 있는 또 다른 대형 병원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 역시 전공의들이 사직서를 제출했지만 근무는 정상적으로 하고 있다고 하는데 현장의 분위기는 어떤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근의 또 다른 대학병원을 찾았는데요. 전공의들이 아직 현장을 떠나지 않았지만 많은 환자들로 혼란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자, 과연 이유가 뭘까요?
폐에 세균이 있어서 입원한 거예요. 감기 하루에 막 6번 걸려가지고 막 이렇게 안 좋아요. 상태가 안 좋아. 근데 지금 수요일 날이나 금요일 날에 퇴원하려 했는데 글쎄 오늘 내일 퇴원해라.
이번 주. 그 이유가 뭐라고 얘기하시던가요?
파업이라서.
일부 병원들이 전공의 총파업을 가정화하고 진료와 수술 등 스케줄 조정에 들어간 건데요. 특히 어머니의 폐암 수술이 취소된 아들의 사연이 전해지며 국민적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정부는 비상진료체계 가동에 나섰습니다.
정부는 전국 409개 응급의료기관의 응급실을 24시간 운영하여 비상진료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든 의료 대란은 막겠다는 입장인데요. 자, 만약 피해를 입은 환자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돕겠다는 지원 대책까지 내놨습니다. 대체 의사들이 집단 행동에 돌입한 이유는 뭘까요?
현재도 소위 말하는 필수의료 쪽에 의사가 부족한 건데 의사가 늘어나게 되면은 필수의료로 이 늘어난 의사들이 갈 것이냐? 저희는 거꾸로 보는 거예요. 의사가 늘어나게 되면 필수의료에 있는 의사들이 더 빠져나올 거라는 거예요, 인류가. 힘든 거 안 하고 조금 편한 과 가서 즐기겠다는 의사들이 더 많아질 거기 때문에 급격히 망가지는 거고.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 결정을 납득할 수 없답니다. 의사들의 처우 개선이 먼저라는 건데요. 시민들은 상황이 더욱 악화되진 않을까 걱정이 앞섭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꾸 불안한 거예요. 내일은 오늘보다 더 심하지 않을까.
물론 불만은 이해를 하는데 그래도 좀 다른 방식으로 협의를 해서 해결책을 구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